가, 얼른 가. 가자, 릴리 쉬어라, 얼른. 어? 릴리야, 쉬해. 야, 가자. 어? 예전에도 이렇게 길에서 망부석으로 발견이 돼가지고. 릴리야, 릴리 가자. 릴리야, 가자. 어? 아이고, 무서워. 도로가 무서워. 응, 응? 쉬하라고 내린 거야. 릴리야, 쉬하라고 내린 거야, 엄마가. 아이고, 무서워서 어쩌. 응? 무서웠구나. 응? 가자, 우리 릴리. 가. 가자, 릴리야. 가자. 얼른 가자. 가자, 릴리야. 꼼짝도 안 하려고 하네. 릴리 산책 가자. 릴리야, 가자.
집에 갈까?
아유, 세상에.
집에 갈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 집에 가, 그래.
집에 가자, 아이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집에 가자.
그래, 집에 가. <laughs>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에휴, 세상에. 무서웠어? 어휴, 무서웠어, 우리 애기. 어휴, 무서웠어. 가, 가, 그래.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 어, 산책은 무슨 산책이야, 우리 애기가.
집에 가자, 릴리야.
그지? 어, 산책은 무슨 산책이야. 가. 우리 릴리가 벌써 한 팔 년은 됐는데. 응? 기억이 났어? 아스팔트가, 아스팔트 밟지 마. 응, 아스팔트 밟지 마. 안 밟아도 돼. 안 밟아도 돼, 우리 애기. 릴리야. 어, 어. 아니, 그래. 한 걸음도 못 걷고, 어? 그렇게 무서워요, 릴리가. 어. 한 발짝도 못 걸어, 한 발짝도. 밖에, 어? 한 발짝도 못 걸으면 어떡해, 우리 릴리가. 응? 응? 우리 새끼가. 엄마가 쉬하라고 내려놨는데, 어? 릴리야, 그렇게 무서웠어요. 엄마 있는데 뭘 무서워. 응? 아이고, 세상에. 도로에 내려놨더니 한 발자국도 못 걷네. 덜덜덜덜덜 떨고. 세상에. 응? 그러면서 거기서 산에서는 이렇게 애교쟁이야, 우리 애기가. 여기는 위험해요. 어? 우리 애기가 위험해. 여기는 위험해, 우리 애기가. 아이고, 세상에. 음, 괜찮아, 괜찮아. 엄마 있잖아. 엄마 있어요. 우리 릴리. 안 무서워해도 돼. 응? 엄마가 있어, 우리 새끼. 응.
릴리야, 우리 릴리.
이게 결석 있어요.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좀 많이.
아, 그래서 그랬구나.
녹이기에는 너무 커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수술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 얘가 또 뚱뚱해가지고. 자, 이거 돌.
아, 크구나.
돌이 있구나.
네.
암석이네.
이렇게 이렇게 결석 이렇게 한 세 개 정도가 크게 있고 안에 뭐 짜잘하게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겹쳐지는 거 보면 요 안쪽에도 있는 것 같고.
릴리야, 우리 릴리 내일 수술해야 돼. 음.
빨리 가라. 가자, 릴리 가자. 가자, 가자, 그만. 그만, 가라. 그만. 그럼 그만.
우리 릴리 병원 갔다 왔어. 아이고, 저렇게 뛰는 것 봐. 어. 아이고, 우리 애기들 사랑이 많어. 어, 릴리 어디 갔다 왔어? 그러는 거야? 음. 릴리 병원 갔다 왔어.